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인민에게 보내는 영상편지 십구 편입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김주애에 대한 우상화가 점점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십오 일에는 노동신문과 조선중앙통신에서 총 세 차례 향도의 위대한 분들께서라는 표현이 등장했습니다. 북한에서 향도자라는 표현은 지도자가 아니면 쓸 수가 없습니다. 조선말 대사전엔 향도자를 혁명투쟁에서 인민대중이 나아갈 앞길을 밝혀주고 그들을 승리의 한 길로 향도하여 주는 영도자로 설명합니다. 그러니 북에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외 다른 사람을 이렇게 수식할 수는 없습니다. 김여정이나 이설주에게도 절대 쓸 수 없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표현을 주애에게 썼다는 것은 현재론 내부에서 김정은의 열한 살 딸을 차기 지도자로 확실하게 밀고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아버지의 손을 잡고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현장에 나타난 주애는 처음 호칭이 사랑하는 자제분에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일 년 반도 안 되는 기간에 존귀하신, 존경하는, 뭐 조선의 샛별 여장군 등으로 점점 높아지다가 급기야 향도자 반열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김정은을 배경에 두고 김주애를 전면에 부각시킨 사진도 이제는 낯설지 않습니다. 그 우상화 속도가 범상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김정은은 정말 김주애를 차기 여왕으로 키울 생각이 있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들이 엇갈리긴 하지만 제 의견은 지금 당장 해석해야 되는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아 그런가 보다 라고 받아들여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북한 통치자가 김정은의 아들이 되든 딸이 되든 어린애들이 또 세습한다는 것일 뿐입니다. 성별에 상관없이 콩밭에서 콩이 나는 것은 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김정은이 딸을 아홉 살 때부터 노출시킨 것이 건강에 자신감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견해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정상적인 지도자라면 마흔 살도 되기 전에 아홉 세 자식에게 후계 세습을 준비시켜 자신의 권력을 분산시키지 않습니다. 김정은이 내가 언제든 죽을 수 있다고 느꼈다면 내가 죽은 뒤 우리 가문은 어떻게 될 것인가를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후계자가 없는 상태에서 김정은이 급사하면 김주애는 물론 온 가족이 혼란 와중에 멸문지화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권력을 이양받을 수 있는 합법적인 후계자가 필요하고 그의 권위를 높여야겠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남성 중심의 북한에서 오 대까지 내려가면 성씨까지 바뀔 위험을 감수하고 여성 통치자를 내세울 수 있을까요?
이는 조선 왕조 오백 년 역사에서도 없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김정은은 원하면 언제든 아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김정은은 북한에서 어떤 여성도 자기 첩으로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옛날식으로 표현하면 후궁을 수십 명 이상 둘 수 있고 궁녀도 삼천 이상 둘 수가 있겠죠. 모름지기 어쩌면 지금도 아들이 여러 명이 있으나 너무 어려서 그들이 클 때까지 주애를 과도기적 후계자로 삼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에 따라 김주애라는 여성 통치자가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어쩌면 김정은의 생각에 따라 그것은 가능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이 딸을 후계자로 삼을 수 있는 조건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김정은이 딸을 너무 사랑한다면 후계자로 삼는 것이 괜찮은 선택이기도 합니다. 김정은은 자신의 권력을 위협하는 형 김정남을 세계 면전에서 잔혹하게 독살했습니다. 이모부 장성택도 비참하게 끌려가는 장면을 연출하며 처형했습니다. 그것이 김정은의 뜻일 수도 있지만 김경희와 같은 주변 측근들의 강한 요구에 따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고모와 같은 집안의 어른이 패밀리를 지키기 위해선 어쩔 수 없다고 하면 초기 완전한 권력을 장악하지 못했던 김정은도 어쩔 수가 없겠죠. 어찌됐든 혈육을 죽여야 했을 김정은의 마음이 편안했을 리는 만무합니다. 장성택 처형 이후 우울한 표정으로 눈동자가 풀렸던 김정은의 표정이 그걸 말해줍니다. 만약에 나중에 아들로 후계자로 바뀐다면, 더구나 그 아들의 어머니가 이설주가 아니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정통성을 가진 본처의 자식들부터 제거하려 들 것입니다. 김정은은 이미 맏형 김정남을 죽임으로써 형제의 피를 손에 묻혔습니다. 과거 역사 속 무수한 왕조에서 이런 일은 비일비재합니다. 김정은이 딸을 너무 사랑하면 위험을 감수하게 하진 않겠죠. 다른 후계자로 교체한다는 것은 결국 자기 손으로 딸을 죽이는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차라리 주애에게 권력을 넘기거나 아니면 지금부터 가장 아끼는 자식임을 보여주어 누구도 주애는 감히 건드리지 못하게 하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전 지도자가 가장 아끼는 모습을 동네방네 보여준 딸을 죽이면 다음 지도자가 과연 존경받을 수 있을까요? 둘째 이유도 김정은의 체험에서 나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새파랗게 젊은 스물다섯 살의 김정은이 공식 석상에 처음 얼굴을 드러내자 북한 주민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까지 김정은의 경력이나 능력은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죠. 그래서 모두가 어린애가 알면 뭘 알겠냐고 수군거렸습니다. 김정은도 여러 차례 참을 수 없는 수모를 경험했을지도 모릅니다. 김정은은 집권 초기 자신을 무시한다며 숱한 사람을 죽였는데 어쩌면 김정은은 무시당하는 것에 특히 강한 분노를 느끼는 그런 성격일 수도 있습니다.
김정일의 일본인 요리사의 책에도 김정은은 무시당하는 것을 참지 못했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한참 아래 사람들이 감히 자기를 무시했다는 것이 한에 맺혀 김정은은 내 후계자는 불쑥 태어나지 않게 하고 어려서부터 자연스럽게 통치자임을 인식시키겠다고 다짐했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이유는 그나마 외국물을 먹은 김정은인지라 오 대 세습까지 가능하지 않다고 판단했을 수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앞세운 과학기술의 급격한 발달로 이십, 삼십 년 뒤를 내다볼 수 있는 전문가도 없습니다. 김주애의 나이를 감안하면 그는 최소 반세기를 더 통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의 북한처럼 사회주의를 사칭한 기형적인 왕조가 그렇게 오래 갈 수는 없습니다. 이미 북한 주민의 마음은 김씨 왕조를 떠났지만 현재는 극단적 공포 통치로 겨우 유지할 뿐입니다. 북한의 경제적 미래도 밝지 않습니다. 핵을 갖고 있는 한 국제사회의 제재는 계속될 것이고 북한은 점점 말라가다가 마지막엔 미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즉 언제 무너지든 전혀 이상한 상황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김정은은 주애에게 자신이 죽을 때까지만 권력을 관리하고 나중에 북한을 정상 국가로 되돌리는 부드러운 인계자 역할을 기대하고 있진 않을까요? 물론 이것은 김정은의 판단력이 정상적이라고 생각할 때 상상할 수 있는 최상의 긍정적 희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건 북한 주민들이 걸 수 있는 가장 큰 희망일지도 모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